네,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보쌈해 먹으려고 고기를 삶았는데 돼지털들이 극혐이더라고요. 이 족발에 박혀있는 돼지털 보이시나요? 눈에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이 먹겠다지만 눈에 보인 이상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 뜨거워. 아니, 이게 돼지 껍데기를 먹든 족발을 먹든 털이 너무 박혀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비위생적인 것 같아서 한번 뽑아보려고요. 이게 엄청 기네. 길죠? 와우. 수백 개네, 수백 개. 여기 대박. 대박 기록, 대박 기록. 이거 뽑고 싶은데. 뽑았다, 뽑았다. 뽑았어요. 이게 어떤 분들은 토치로 구우라고 하는데 속에 박혀있는 것까지 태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거 길다. 이런 거 뽑으면 쾌감 있는데. 오. 일단 한 덩이 끝. 헐.
화면을 보면서 으, 징그러. 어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모든 거야. 여기다 밤에 밤새 절이는 건 뭐야?
그거 이거 싸 먹으려고. 근데 안 절여졌어.
짜지.
안 절여졌어.
소금을 너무 절였나 보다.
이거 대박 많다. 털 대잔치다 이거. 어우. 이거 보시고 다 털 뽑고 드시는 거 아니겠지? 그냥 드셔도 된대요. 근데 저는 오늘 한번 그냥 뽑아보는 거예요. 오늘따라 유독 털이 많이 보이길래 오겹살을 샀더니 초고수, 초고수. 어우, <laughs> 살 다 뜯어버렸네. 너무 잘 삶아져가지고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어우, 힘들어. 저 얇게 써는 거 좋아가지고 이건 얇게 썰게요. 털 없는 수육 완성.
엄청 잘 삶아졌다. 대박. 맛있어. 대박 사건. 와, 오돌뼈 대박. 오돌뼈 짱 좋아하거든요. <laughs> 오돌뼈 좋아하시는 분. 손. 짜투리 한번 조금 먹어볼게요. 맛있다.